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입니다. 추석 잘 보내고 오셨나요? 3일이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그냥 애들 보고 와이프랑 좀 한 것도 없는데 그냥 하루가 그냥 지나가 버리네요. 벌써 내일이부터 다시 또 일을 시작해야 되는 날이 왔네요. 자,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이 대리운전을 하시게 되면 필요한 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두 가지는 체력과 멘탈입니다. 지리를 많이 알아야 되고 이런 것들은 스킬, 운전을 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하시다 보면 이제 계속 늘어나게 되는데, 그게 부족해가지고 일을 그만두신 분은 좀 미미하다고 생각해요. 가장 이 일을 할 수 있고 중간에 포기하고 그만두고 이런 상황들을 보면은 좋은 쪽으로 이직을 해서 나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유형이 체력과 이 멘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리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가져야 되는 사항 중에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먼저 체력 부분을 얘기해 보면 이제 초보 기사 때는 체력이 아주 넘칩니다. 그래서 2km, 제가 실제로 그랬고요. 2km 되는 것도 막 콜을 잡고 막 뛰어다닙니다. 저도 초보 때 2km 되는 거리를 그때 한참 저 마라톤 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2km쯤이야 금방 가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콜을 잡고 뛰었어요. 뛰어서 열심히 가가지고 이제 손님을 만나러 갔죠. 시간이 한 20분 걸린 거예요. 그때 왜 뛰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완전 초보라서 아마 그랬겠죠. 그래서 손님을 만나러 갔는데 손님이 없습니다. 너무 늦게 오니까 이제 가버린 거예요, 그냥. 그래서 상황실에 전화해서 빼달라고 얘기했더니 콜을 안 빼줘요. 그렇게 늦게 가면 어떡하냐, 막 그때 갑질 아닌 갑질을 당한 거죠. 제가 잘못한 것도 있어서 완료하세요 이러면서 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던 경험이 한 번 있어요. 근데 초보 때는 정말로 이게 힘이 넘칩니다. 힘이 넘쳐서 그냥 막 가요. 그게 맞는 금액이 중요하지 않고 돈을 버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막 가요. 막 가고 막 뛰어다니고. 근데 이게 이제 3개월 정도 되면은 몸에 이제 약간의 신호들이 옵니다. 무릎, 무릎 같은 데 아파오고 이제 목 이런 데 아파와요. 그리고 이제 잠을 자면 이제 깨는 게 힘들어져요. 힘이 들어. 그래가지고 막 일어날 때 막 뻐근하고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몸이 자꾸 늘어지기 시작하고, 늘어지기 시작하면 일을 나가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체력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일을 앞으로 계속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분들한테 꼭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뛰지 말라. 절대 뛰지 마세요. 이게 굳이 안 뛰어도 됩니다. 그리고 이 길거리 보면 막 뛰어다니시는 분도 있는데 제발 뛰지 마세요. 무릎 다 나갑니다. 웬만하면 천천히 그냥 갈 수 있는 거리, 손님한테 한 10분 걸립니다 꼭 말씀드리고, 아니면 한 2분 정도, 이게 보통 한 5분 정도 지나면은 고객한테 문자로 가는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한 2분에서 한 5분 사이, 이동하시면서 전화를 하세요. 처음에 받자마자 바로 전화하지 마시고 이동하시면서 전화하세요. 그러면 여유가 좀 더 생기잖아요. <clears throat> 절대 뛰지 마세요. 그리고 수면, 꼭 잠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투잡 하시는 분들이 요새 많잖아요. 투잡 하시는 분이라면 꼭 1시간 정도 잠을 자고 나가세요. 30분도 좋아요. 많이도 필요 없다. 30분 정도라도 좋으니까 꼭 잠을 자고 저녁에 투잡을 시작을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PC방, 투잡이라고 하긴 그런데 낮에 탁송을 하고 PC방 가서 자리 잡아놓고, 그때는 이제 라면 먹고, 라면 하나 먹고 PC방에서 유튜브 틀고, 유튜브에 음악 많아요. 음악 PC방 좀 시끄럽잖아요. 음악 틀어놓고 헤드셋 딱 꽂고 그러면 이제 의자가 되게 좋거든요. 의자가 되게 편합니다. 의자에 딱 기대서 잤습니다. 이게 1시간에 1,000원이에요. 1,000원. 그냥 1,000원 투자해서 잠을 자는 거죠. 절대 여기서 하지 말아야 되는 게 게임 하시면 안 돼요. 게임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중간에 한 30분, 1시간 정도를 잤던 것 같아요. 이게 자고 일을 하냐 그냥 일을 하냐가 이 운전할 때 피로, 이게 졸음운전 있잖아요. 음주보다 더 무서운 게 졸음운전이에요. 저 초창기 때 한 16시간씩 막 일할 때는 운전하다 막 눈이 깜빡깜빡하고 막 눈 비비고 졸음 껌 이런 거 많이 사고 별거 다 했어요. 막 허벅지 막 꼬집으면서 운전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제가 그런 패턴을 버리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졸음운전이에요. 이게 다 체력하고 연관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을 최대한 아끼게 운전하고 졸음운전 같은 거 안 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하는 방법 중에 이제 단거리를 잘 안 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단거리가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많습니다. 이 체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단거리 콜을 타시다 보면은 이 체력이 금방 떨어집니다. 그래서 장거리 콜을 타는 게 조금 좋아요. 그래서 중단거리를 섞어서 타시는 게 좋다. 아무튼 이렇게 체력을 좀 아끼려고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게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멘탈이 되게 중요해요. 체력은 그런 식으로 제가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이 멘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는 주취라고 그러죠. 주취. 이게 주취가 맞는 표현인가? 주취자. 제가 이제 전 정경을 나와서 그때 주취자라고 해서 술 취한 사람. 예. 술 취한 사람을 대상으로 저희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멘탈이 흔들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 시비를 많이 걸잖아요. 물론 좋은 사람도 많습니다. 좋은 사람이 정말 많아요. 뭐 커피 한 잔 사드세요 하고 뭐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꼭 편의점에 입구에 서야 된대요. 그래서 세웠더니 커피, 뭐 담배 피냐, 저는 담배를 안 피거든요. 커피 먹냐, 뭐 음료수 챙겨주고 껌 챙겨주고 뭐 이러신 분도 봤고, 뭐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팁, 항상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 주시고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기분이 좋아지지만 이제 꼭 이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시비 걸고 반말 기본이죠. 반말, 뭐 그리고 이제 입내비, 예? 입으로 내비예요. 좌회전, 우회전, 뭐 입으로 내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뭐 많습니다. 이런 유형들이 정말 많아요. 뭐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다뤄볼 생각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을 상대할 때마다 저희가 감정이 이제, 저희는 이제 감정 노동자잖아요. 솔직히 감정 노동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동 노동자 얘기하는데 감정 노동자입니다. 근데 이 멘탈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멘탈이 좋은 사람도 이런 얘기 들으면 떨어져요, 멘탈이. 그러면 이제 싸우는 분도 있고요. 저는 절대 안 싸웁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일을 하면서 진짜 막 머리가 폭발하기 직전까지 갔던 게 딱 두 번 있었어요. 두 번. 근데 그 외에는 제가 5년 넘게 일하면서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좀 웬만하면 싸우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에이 똥 보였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 싸우려고 진짜 머리 끝까지 폭발할 때 한 두 번이었는데 지금 기억도 잘 안 나네요. 두 번이었는데 두 번 다 그냥 넘어갔어요, 솔직히. 예를 들어 길을 가는데 A라는 길이 있고 B라는 길이 있어요. A가 유료예요. 시간이 똑같았거든요. 예를 들어 20분, 얘도 20분. 그러면 당연히 B로 가잖아요. 근데 제가 B로 방향을 딱 틀어서 가고 있으니까 왜 일로 가냐? 어? 일로 가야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뭐 돌아가는 거죠. 뭐 택시입니까, 저희가? 저희가 택시예요? 미터기 올라가나요? 물론 요새 카카오는 <laughs> 미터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뭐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거의 확정요금으로 다녔던 로지였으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싸움이 났는데 다행히 뭐 여자친구랑 통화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이제 화를 내면서까지 말리면서 넘어갔어요. 이런 적이 한 번 있었고 또 한 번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일단 패스. 아무튼 이렇게 사람 심리를 자꾸 이렇게 건드립니다. 그만두는 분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일을 계속 해야만 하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이겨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제일 좋은 건 넘기는 거예요. 물론 싸울 수도 있어요. 뭐 부당한 거. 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넘기는 쪽으로 합니다. 왜냐면 이 싸우는 것조차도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그래서 최소한 내가 일을 하는 동안 낭비되는 시간은 없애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최소 안 싸우려고 해요. 그리고 좀 여유를 가지려고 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뭐 경유 있잖아요. 경유는 웬만하면 요금을 웬만해서는 요금을 받습니다. 근데 좀 무리하게 돌아가는 거는 처음부터 얘기를 해요. 아, 사장님 이렇게 돌아가시면 돈 받아야 됩니다. 얘기를 하고, 네, 가벼운 거 있잖아요. 진짜 신호대기 때 내리시는 사람. 네, 신호대기 하고 있는데 저 내릴게요 하고 이렇게 가시는 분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돌아가는 길도 아니고 이럴 경우는 그냥 주시면 받고 웬만하면 얘기를 합니다. 아, 사장님 경유비는 얘기하면은 다 줘요. 근데 아, 사장님 내렸는데 하고 이제 진상 피려고 하는 놈이 있으면 넘어갑니다. 신호 대기 중에 내린 거니까. 이 정도는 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상황 판단을 하셔야 돼요. 제일 많이 이제 싸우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두 명. 보통 이제 경유를 하게 되면 두 명이 타잖아요. 두 명이 타면 같이 있을 때 얘기 안 해요. 같이 있을 때 얘기하면 경유하는 사람이 꼭 따집니다. 아, 뭘 그걸 돈을 받냐라는 둥 막 이렇게 싸워요. 100% 이거는 거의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니까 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경유하는 사람이 있거나 경유가 이제 발생했을 때 그 자리에서 얘기 안 합니다. 그냥. 네, 얘기 안 해요. 그리고 내리고 이제 이동하면서 네, 이거 경유비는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 알겠습니다 하고 경유비를 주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너무 그냥 가는 길에 진짜 신호대기에 내린다는 이런 거는 저는 솔직히 해서 그것까지 받아야 되나 싶어요. 제가 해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알아서 판단하시고 받아야 된다 안 받아야 된다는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니까. 근데 이제 요령은 이제 싸움이 안 나는 요령 같은 경우는 경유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앞에서 돈 얘기는 잘 안 해요. 요렇게 뭐 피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시비 거는 사람이 있으면 초반에 이제 초반 보통 10분이에요. 그러니까 운행 시간이 그러니까 짧은 거는 이제 상관없는데 저는 보통 30분에서 1시간 정도 운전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러면 대부분이 초반 10분입니다. 초반 10분만 잘 넘기면 대부분 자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 10분만 얘기하면 잘 받아줍니다. 잘 받아주고 10분 정도가 딱 지나가면 자기 때문에 뭐 크게 운전하는 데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요 초반 10분을 잘 버티면 되고요. 그리고 좀 상황을 봅니다. 이 사람이 시비 거는 말투가 좀 있다, 아니면 반말기가 있다. 그러면 대답을 짧게 합니다. 대답을 이어가는 대답을 하면 돼. 뭐, 아, 네. 아, 예. 아, 그런가요? 그냥 맞장구 정도 쳐주는 정도만 하면 되지, 뭐 내 의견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의견 절대 내 의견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되고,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사람이랑 부딪히려고 하는 대화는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대답만 해주는 게 좋다. 이 대답도 안 하면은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무시하냐 그래요. 무시. 그래서 뭐 그런 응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넘기는 거죠. 그래서 이 멘탈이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싸움이에요, 싸움. 그리고 또 있습니다. <laughs> 뭐냐면 콜을 못 받았을 때. 콜을 막 이렇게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은 단가를 고르거나 아니면 콜이 없는 곳에 가서 막 일을 할 때가 있어요. 이때 막 일도 손에 안 대잖아요. 막 이럴 때 정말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정말 <laughs> go home 하고 싶어요. 이때 이 멘탈을 추스리고 또 일을 해야 돼요. 이게 제 경험상 얘기하면은 예를 들어 얘기해 줄게요. 제가 천안에서 출발을 하잖아요. 천안에서 출발을 하는데 보통 저는 8시부터 콜을 봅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8시 반 해서 9시 정도 요 사이에 이제 보는데 이런 날도 있어요. 8시부터 10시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날도 있어요. 그러면 2시간을 콜을 본 거잖아요. 그럼 제 멘탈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막 일하기 싫어지고 막 폭발하고 막 이런 단계까지 가거든요. 근데 그게 초반에는 막 좀 있었는데 그냥 많이 여유를 갖고 일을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한 10시쯤 나갈 때도 있어요. 근데 10시에 나가고 나서 그 뒤부터 콜을 계속 연달아 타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한 2시간 손해봤던 게 이때 다 메꿔져요. 그리고 저는 12시까지 목표가 10개, 10만원 이상 매출을 이제 찍는 거거든요. 근데 10개에서 13개 정도가 목표예요. 그래서 한 13개 정도 찍고 있다 그러면 아, 오늘 조금 매출이 나오겠네. 10개 정도 찍고 있으면 아, 오늘 매출이 안 나오겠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 12시까지. 근데 실제로 10개가 안 될 때도 있어요. 8개. 8만원 정도 찍을 때 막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보면은 12시부터 3시까지, 4시까지, 복귀할 때까지 이때 갑자기 연달아 계속 이렇게 타면서 더 찍을 때도 많아요, 평소보다. 그러니까 이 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모르고 뒤에 더 잘 될 때가 있고 앞에 안 될 때가 있고 앞에 잘 될 때가 있으면 뒤에 안 될 때도 있고 이게 들쑥날쑥입니다. 이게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이제 제일 좋은 방향으로 내 동선을 만들어서 움직이긴 하지만 이 수익은 그날의 운이 좀 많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 결론은 저는 이제 운 70, 그 다음에 실력이 30이라고 생각해요. 이 실력이 30이 뭐냐면 이 운을 만드는 확률을 높이는 방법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콜지로 이동하는 콜지가 어딘지를 알고 그거를 찾아내는 그런 콜을 보았을 때 이제 캐치할 수 있고, 이런 게 이제 실력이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콜지를 들어가서 콜을 받는다. 이거는 운이 좀 따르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런 쪽으로 이동하는 게 실력이고, 거기서 콜을 받는 건 결국에는 확률이고 그 운이고, 그 확률을 좀 높이는 거죠. 어디 가면 좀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높이는 게 결국엔 실력인 거고, 이 30% 실력을 늘리는 게 이제 일을 하면서 배우는 노하우인 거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70%가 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곳일 것 같은데도 콜을 받을 수 있다. 왜? 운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체력과 멘탈, 이 두 가지. 일을 할 때 내가 사고 안 나고 사고가 없고, 그다음에 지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체력, 네, 이거를 가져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손님과 싸우지 않는, 그 다음에 문제 없이 일할 수 있는 일하는 멘탈, 그리고 일이 안 돼도 계속 할 수 있는 멘탈. 요게 결론은 이 대리운전 시장에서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다른 거는 이제 뭐 어디 지역이 뭐 어떻고 이런 거는 일하면서 배우시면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꼭 잊지 마세요. 체력과 멘탈. 이 두 가지를 꼭 가지시고 일을 하셔야 꾸준히 일을 할 수 있고, 네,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요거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꼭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TV의 탁대리였습니다. 그럼 뿅!